할렐루야! 전주침례교회의 나무요 뿌리가 되시는 하나님께서 이천이십사 년 전주침례교회에게 열매 맺게 하신 아름다운 결실을 세워보고자 이천이십사 월드사역 오 대 뉴스를 선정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열매들을 돌아보며 감사와 찬양을 올리는 복된 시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예배 부흥의 해로 예배의 기쁨으로 승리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힘차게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교회 건물의 이, 삼 층 예배실 부분 리모델링, 삼 층 본당 스크린 교체 등 예배 부흥을 위한 하드웨어를 다듬고 일부 예배 순서를 변경하였습니다. 또한 예배 주제 말씀을 선포하여 예배의 성경적 기초를 든든히 하였습니다. 또 예배를 섬기는 가브리엘 찬양팀 retreat, 우아 예배 컨퍼런스 참여 등 예배를 섬기는 인도자들의 성숙도 꾀하였습니다. 전국 침례교회 연합기도회 Rise Up Baptist 집회와 선교 헌신 예배 및 전세대 통합설교 주일 실시 등을 통해 다양한 예배로 그 어느 때보다 풍성한 예배를 올려드렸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주침례교회 목장 사역은 작년 태동을 시작으로 더 성숙하고 자리를 잡아가는 데 초점을 맞추었습니다. 여름 목자 수련회를 통해 주님 제가 목자입니다 라는 주제로 지친 목자들을 위로하고 말씀으로 다시 재헌신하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또 목자 큰 모임, 목자의 밤 등을 통해서 전주 침례교회의 목장 디엔에이가 계속 이어지도록 지도 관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대신방은 목장 대신방과 가정 대신방으로 실시하여서 목장 모임의 모델과 방향을 제시하고 성도들의 가정을 돌아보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전주침례교회 섬김 봉사사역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어온 사랑의 도시락 사역을 꾸준히 이어가면서 인후이동 사회복지협의회 사역을 통해 지역사회와 섬김 봉사에 협력하고 추수감사절에는 모퉁이 쌀 나눔을 통해 인후이동 사무소 등 여러 협력기관들의 백십이 포의 쌀을 전달하였습니다. 또 사남선교에서는 수고한 교육부 교사들과 성도들을 위해 사랑의 음악회를 실시하여 음악의 기쁨과 즐거움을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청소년부에서는 성탄절을 맞아 교회 근처에 있는 궁전아파트 전세대에 성탄절 선물을 전달하는 등 예수님의 사랑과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또 총여성교회와 성도들이 김장을 담아 성도들을 섬기고 이천이십오 년을 준비하였습니다. 그리고 총여성교회에서는 효도잔치를 준비하여 어른들을 섬기기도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교회 건물의 구석구석을 청소하는 봉사의 손길로 교회가 깨끗하게 관리되고 성도들이 깨끗한 환경에서 예배드리게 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올 한 해도 귀히 섬겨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사 전주침례교회 전도 선교사역은 최근 가장 더웠던 올여름 혹서기에 시원하게 얼린 생수와 부채, 물티슈 등을 가지고 생명수 되시는 예수님을 전하였습니다. 권사회, 목장, 자원봉사자들이 한마음이 되어 매주 풍성한 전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각 선교회에서는 일본 단기 선교 후원을 위해 바자회와 각종 사업을 실행해서 많은 결실과 헌신으로 섬겼습니다. 또 올해는 전주침례교회 주최로 사무사단 진중침례식을 실시하여 훈련받는 군 장병들에게 침례를 주고 위문품으로 섬기는 복음 전도 사명을 감당하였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영혼구원, 복음의 열매가 맺히는 전주침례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전주침례교회 제자사역은 다음 세대를 위한 장학금 수여식을 시작으로 유치부, 아동부, 청소년부, 청년부 성경학교 수련회를 통해 신앙교육을 심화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도전하였습니다. 또 팔월에는 김슬기 집사, 이정희 성도, 박경주 청년, 박수빈 청년, 백주원 청년, 김은율 학생, 임지영 학생 등 총 일곱 명의 침례교인을 세워서 예수님의 지상명령을 실천하였습니다. 그리고 후반기에는 전교인 영적 성장 프로그램 더블유 천고마비를 통해 골든벨, 홀리인 축복 예배, 찬양 집회, 비전 성경 읽기로 영적으로 성장하는 기회를 삼았습니다. 이천이십사 월드뉴스를 통해 지난 한 해를 돌아보니 마른 가지 같은 우리에게 열매 맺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크고 놀랍습니다. 열매 맺게 하시는 예수님을 바라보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년에도 풍성한 열매를 맺는 전주침례교회가 되길 축복합니다.